자, 언니들 안녕하세요. 오늘 방송은 따로 뭘 가르쳐 드리는 게 아니라 그 언니들께서 지난번에 이거 동영상 보시고 모티브 연결하는 것 때문에 문의 주신 분들이 따로 전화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특별한 방송은 아니고요. 그 모티브 연결하는 거 보여드리는데 마지막 모티브 제일 밑에 제일 아래쪽에 모티브를 그 연결하는 걸 보여드리면 뭐 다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 밑에 한 장 연결하는 거, 마지막 모티브 연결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별거 없어요. 그냥 모티브 있는 거 중에 그 대부분 언니들 다 하실 건데요. 그 초보 언니들은 사실 모티브 있는 것도 그 어디 위치에 이어야 되는지 잘 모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리고 넘어가려고요. 요번 시간은 이제 모티브 다 있고 그 내일이나 모레쯤에 끈을 만들고 끈 옆에 정리하는 거 있잖아요. 모티브 옆으로 정리하는 거, 거기까지 하고 이 가방을 또 완성하는 걸로 할게요. 자, 보시면 이게 이제 제가 도안을 이제 도안 다 그려놓고 앞에 부분에 설명드리려고 그려온 건데, 여기 보시면 모티브가 이제 붙이는 이어지는 순서예요. 근데 이제 이거는 제가 제 실로 했을 때 그 가방의 게이지에 맞는 그 모티브에 맞는 가방의 이렇게 모티브 개수예요. 그래서 이제 저랑 다른 굵기의 실을 가지고 가방을 만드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너무 커지거나 너무 작아질 수가 있으니까, 이거는 제가 4, 5반으로 떴을 때 이제 이렇게 모티브 개수가 이렇게 된다 하는 거 보여드리는 거고, 일단은 이렇게 순서대로 붙여 주시는 거예요. 제일 첫 번째 1번부터 시작해서 8번까지 붙여주시고, 그러니까 8번을 붙일 때는 1번에 여기 모서리 끝이랑 이어서 둥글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원통형으로. 그 상태에서 이제 9번, 10번, 11번, 12번 이렇게 쭉 붙여 주시는 거예요. 이 번호는 제가 편의로 적어 놓은 거고 그려 놓은 겁니다. 잠시만요.
잠시만요, 언니들. 제 핸드폰에 약간 문제가 생겨서 또 이제 이렇게, 어머, <laughs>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이거 편의상 이렇게 제가 이제 번호를 붙여 놓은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17번부터 18번을 붙일 때는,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1번에서 2번 이렇게 8번까지는 옆면만 다 붙여 주시면 되고요. 9번부터 붙일 때는 보시면 위에 이렇게 두 면이 더 생기게 돼요. 그러니까 여기 이 모서리 붙여 주셔야 되고, 10번을 붙일 때 보면 옆면이랑 위쪽 두 모서리 다 붙여 주셔야 되고요. 11번도 옆면이랑 위쪽 두 모서리 붙여 주셔야 되고, 16번 같은 경우는 옆면 윗모서리 두 개, 여기 옆면까지 9번에 붙어야 되잖아요. 9번에 붙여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맨 아랫단 여기 하실 때 지금 요거를 17번으로 보시면요, 17, 18, 19, 20번은 9, 10, 11, 12와 같이 그냥 이제 위쪽에 모티브 붙여주시면 되고, 요렇게 옆면에서 붙여주시면 되고, 21번부터는 어떻게 되냐면 옆면을 붙이고 나서 윗면 모서리 다 붙여야 되고요. 이면은 없고 여기랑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17번 밑이랑 붙여야 돼요. 그러니까 반이 접힌다고 생각해 주시면 21번과 17번이 붙게 되잖아요. 그래서 모서리 붙일 때 지금 보시면 21번 같은 경우는 이면, 요면 두 개, 여기는 아직 안 붙어 있고 비워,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거 만들어 주시면 되고, 이면과 이면이 17번에 여기 붙여야 돼요. 총 다섯 면이 다 붙는 거예요. 이게 17번하고 다 해서 다섯 면을 다 붙여 주셔야 되는 거고, 22번 같은 경우는 여기 붙여 주셔야 되고, 이렇게 이렇게 붙여 주셔야 되고, 마찬가지로 여기는 비워 놓고 18번하고, 아니지, 21번은 20번이랑 붙게 되고, 22번은 19번이랑 붙여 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23번 같은 경우도 이렇게 붙여 주신 다음에 여기는 그냥 레이스 무늬 만들어 주시고 밑에 붙일 때 18번 아래랑 붙어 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24번은 어떻게 되냐면 모서리 전체가 붙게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 붙이고 여기 붙이고 여기 붙이고 여기 이면을 붙일 때 17번의 옆면하고 붙게 되잖아요. 그리고 밑에 두 면은 17번의 아래면이랑 붙게 돼요. 그러니까 24번 같은 경우는 6면에 육각형이니까 6면에 다 붙게 됩니다. 모서리가. 그래서 지금 다른 면은 지금 다 붙였어요. 제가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가 제가 이제 지금 이거는 제가 원래 보여드린 그 가방보다 그러니까 이 게이지가 커요. 커서 원래는 한 면에 4개씩, 한 면에 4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모티브가, 저는 이건 지금 3개가 붙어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맨 마지막에 지금 비워놨어요.
지금 여기가 원래 제 패키지에서 보면 지금 24번이 되는 거예요. 24번. 24번에 지금 붙인다 생각하고 제가 지금 만들어 볼게요. 자, 안에 모티브는 이미 만들어 놨고요. 자, 여기서부터 다 무조건 다 붙여 주셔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붙여 주셔야 돼요. 자, 처음부터 다 붙여 주셔야 됩니다. 여기서부터는 보시면 처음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한 다음에 얘랑 붙어야 되는 위치를 찾아야 돼요, 언니들. 그럼 보면 같은 위치에 있는 게 여기 지금 요 모서리에 있는 그 중에서 지금 여기 보면 지금 요 부분이 지금 얘예요. 여기 있는 거. 여기 있는 거. 요 부분입니다. 가운데 부분. 요 부분이에요. 요 가운데 부분에 얘를 붙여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집어넣고, 이 모티브는 지금 언니들 거로 따지게 되면 지금 16번 되는 거예요. 접혀 있는 걸 모서리에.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해볼게요. 자, 여기는 집어넣고 빼뜨기 빼준 다음에 다시 사슬 두 개 빼주시고 짧은뜨기, 다시 사슬 두 개 해주시고, 여기 보시면 그 다음 거에 집어넣고 그 다음 고리에 집어넣은 다음에 다시 빼뜨기 해주시고, 이렇게 해서 여기 요 공간에 집어넣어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어디냐면 세 면이 모이는 곳이에요. 모서리 세 개가 모이는 곳. 요런 부분 있잖아요. 이렇게 세 개가 모이는 부분. 그럼 이미 두 개는 지금 붙어 있어요. 두 개는 붙어 있고 지금 한 개 더 붙여야 되잖아요. 모서리가 세 개가 모여져야 되니까 그게 어디냐면 여기에요. 지금 두 개가 붙어 있는 곳이 요 부분이랑 요거는 얘 모티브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요 밑에 모티브 거예요. 요 가운데 붙여 주셔야 됩니다. 요 가운데 붙여 주셔야 되는데, 이렇게 그냥 푹, 초보 언니들은 이렇게 푹 껴도 사실은 뭐 나쁘거나 뭐 그렇진 않은데, 원래는 여기 보면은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 사이에 넣는 방법이 있어요. 이렇게 집어넣고 모티브 있는 방법. 근데 요런 거는 그런 뭐지, 모티브 있게 보시면 그 위치, 모티브 있는 위치가 다 나옵니다, 언니들. 근데 이렇게 굳이 안, 여기 이게 굳이 안 끼워도 되고 뭐 이런 데 그냥 집어넣어도 됩니다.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 연결된 부위에 집어넣고, 자, 여기서 얘도 빼뜨기로, 이거 잠시만요. 이 실이 꼬임이 좀 없는 실이라서 이게 가닥가닥이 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좀 걸리거든요. 심하게 걸리는 건 아닌데 한 번씩 걸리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일로 싹 빼냅니다. 빼내고 그 다음에 다시 사슬 2개 하고 원래 넣어야 되는 곳에 넣고 짧은뜨기 해줍니다. 이렇게 보시면, 그러고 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모서리 보시면 하나, 둘, 세 개에서 세 개가 붙어줬어요. 그러니까 세 개가 붙여졌어요. 세 개가 모였어요. 모서리 세 개가 보이시죠? 이렇게 하나 위에 거, 밑에 거, 옆에 거 보이게 됐어요. 그리고 옆에 여기 하나, 두 개 해주고 다시 옆칸에 옮겨서 집어넣고 빼뜨기해서 사슬 2개 하고 자리에, 요거 지금 짧은뜨기 하는 자리는 제가 첫 시간에 알려준 곳에 이제 해주는 거예요. 첫 시간에 모티브 뜰 때 거기 알려준 자리가 있잖아요. 거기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언니들 오늘은 별거 없어서 제가 그냥 방송을 켜서 그냥 이게 남겨 놓으려고 킨 방송이에요. 뭐 소통 이런 거보다는 이거 빼뜨기에서 연결하는 거 모르신다 하신 언니가 저한테 이제 DM 많이 보내주셔가지고, 예, 사실 <laughs> 제가 업무하랴 막 이거 방송 DM까지 받으니까 정신이 없어서 일일이 답은 다 못 해드렸는데 일단은 방송은 한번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켰고요. 요거는 아시는 언니들은 볼 필요 없는 영상이에요. 이제 연결하는 거기 때문에. 여기 또 이제 여기까지는 마주보는 것끼리 이어주시면 되고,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되고, 또 여기 모서리가 나왔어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 모서리, 아래 모서리 이렇게 해서 만나서 여기 중간에 여기 보면 위에 거 옆에 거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지금 연결되어 있잖아요. 여기 연결되어 있는 부분 여기다가 한 번 더 연결해 줘야 되는 거예요. 모서리 세 개가 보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가운데 쪽에 바늘을 넣고, 병주 언니 오셨네요. 오늘 거는 언니들은 다 아시는 거라서 굳이 방송을 제가 한다고 말씀은 안 드렸어요. 이게 다 아시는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제 초보 언니들은 잘 모르시는 부분이라서 보여드리는 거고, 아시는 언니들은 패스하셔도 되는 영상입니다. 자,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세 개가 다 모였어요. 보시면은 세 개 표시가 납니다. 이렇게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모서리 세 개가 모였어요. 그리고 나서는 또 이제 마주보는 것끼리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, 제가 이제 이게 유튜브로 궁금하신 거는 실시간으로 모르실 때 이제 바로바로 알려드리는 거는 질문을 해주시고요. 제가 평소에는 뭐 DM이나 이렇게 카톡 주시고 해도 제가 바로바로 못 보면 또 그때 바로바로 답을 못 해드리면 나중에 대답을 해드리려고 해도 좀 이상하고 해가지고 제가 좀 지나갈 때가 많거든요, 언니들. 그리고 저도 이제 다른 게 업무 바쁘다 보니까 그거를 제가 이것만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바로바로 대답을 좀 못 드려가지고 제가 그냥 아예 영상으로 올려드리려고 한 번에. 자, 이렇게 하고 혹시나 또 섭섭해 하시는 언니들이 있을까 싶어서 DM 보내고 했는데 왜 안 보냐고, 보고는 왜 또 얘기 안 하냐고 막 이런 거. 자, 이렇게 하시고 여기도 이제 모서리가 왔잖아요. 6면 육각형이니까 그 육각형 그 뾰족한 모서리, 그 모서리가 올 때마다, 지금 여기 좀 모서리가 왔는데 올 때마다 거기 3개씩, 얘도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지금 붙어 있는 상황이잖아요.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해서 붙어 있는 상황이고, 여기다가 얘도 같이 한 번 더 붙여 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해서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보면 세 면이 이렇게 붙어 있죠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. 다시 떠서 이제 또 요 면에, 옆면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제일 마지막 거 붙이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에는 지금 보시면 여기 뒷면에 있는 애랑 처음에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옆면, 위에 거 붙여주고 옆면 붙여주고 이제는 어디 붙이냐면 뒤쪽 모티브의 바닥 여기 지금 얘랑 다 붙여주셔야 돼요. 다 연결시켜 주셔야 되거든요. 옆면 맨 마지막 거는 지금 가방에 여기 모서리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렇게 모서리가 있잖아요. 이 모서리이기 때문에 지금 마지막 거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다 붙여주셔야 돼요. 뒷면까지 다 붙여서 지금 마지막 거기 때문에 아래 위랑 다 붙여주시고 아래 위 옆이랑 다 붙여주시고 그리고 뒷면이랑 또 연결해서 붙여주셔야 되는 거예요. 뒷면이랑 이렇게 잡고 붙여주시는 거 똑같아요. 이렇게 하고 이거 뒷면이잖아요. 지금 마주보는 뒷면이랑 잡고 똑같이 빼뜨기 이렇게 이것도 여기에 집어넣고 다시 사슬 두 개 하고 뒷면에 뒷면 모티브 여기 얘랑 가운데 집어넣고 또 빼뜨기 이렇게 다시 여기 집어넣고 뜨기. 언니들 오늘 거는 이제 굳이 빼뜨기 하실 줄 아는 언니들은 굳이 안 보셔도 되는 영상이에요. 그러니까 연결을 하는 거 아시는 분들은. 이거 오늘 거는 언니들 딴 게 있는 게 아니라 이거 그 모티브 연결하는 거 모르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런 언니들이 DM 너무 많이 보내셔가지고 제가 일일이 다 체크는 못하고 이제 한 번에 모아서 그냥 보여드리는 거거든요. 마지막 모티브 연결하는 것만. 가방이 전체적으로 있을 때 지금 맨 마지막 다 연결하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 모서리예요, 얘가. 그러니까 맨 마지막 모티브 같은 경우는 6면을 다 둘러 주셔야 되는데 다 연결해 주셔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위에 거랑 옆면이랑 아래면이랑 옆면은 또 뒷장이랑 연결해서 마주본 뒷장이랑 연결해서 또 다 연결해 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가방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생각을 해 보시고 붙여줘야 되는 위치에다가 이거를 붙여 주셔야 되는데, 네, 초보 언니들이 약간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, 언니들. 근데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그 위치가 알 수 있을 거예요, 언니들. 뜨개질 좀 머리는 좀 많이 쓰고 해야 되긴 해야 되거든요. <laughs> 그냥 머리 안 쓰고 되는 건 아니라 가지고. 언니들 안녕하세요. 이거 제가 오늘 거는 특별한 거 없어요, 언니들. 그냥 빼뜨기 하고 붙는 위치 그리고 이거 연결하는 거 그것만 보여드리고 끈 옆에 거 정리하고 끈 만드는 거는 내일이나 모레 보여드릴 거예요. 내일 그 레이스백 그거 지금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, 언니들. 제가 지금 하는 거 이거 패키지 내일부터 발송 시작이었는데 그 택배 그 뭐지? 실회사가 언니들 이번 주에 다 쉬는 주였어요. 그래서 내일 배송이 될 수도 있고 모레 될 수도 있거든요, 실이. 그래서 일단은 도안이랑 다 지금 완성이 되어 있는데 그 실이 도착을 해야 되니까 언니들 이거 보실 때 있잖아요. 보실 때 모르겠는 거는 그때그때 물어보셔야 되고, 제가 나중에 뭐 물어보시고 하면 제가 일일이 이걸 다 대답해 드리기가 약간 힘들어요. 그러니까 제가 뭐 다른 거 하고 있을 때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제가 그때 다행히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이러면은 제가 이제 알려드릴 수 있는데, 지금 애가 방학까지 겹치는 바람에 요즘에 또 겨울 거 준비한다고 좀 미팅, 아, 그 미팅이라고 하면 좀 그렇다. 여러 개, 제가 이제 여러 이제 분이랑 만나고 이렇게 뭐 좀 약간 얘기하고 할 게 많아가지고 좀 바빠요. 요새 좀 바쁜 시기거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다시 마주보는 위치에 있는 고리에다가 연결해주고, 모르겠는 거 그때그때 물어보세요, 언니들. 설명 바로바로 해드릴게요. 여기서 시간이 걸려도 설명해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언니가 모르면 다른 언니들도 모를 수 있기 때문에 물어보시면 이제 다른 분들도 같이 알면 되니까 그 시간에, 물어보는 시간에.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지금 모서리가 왔는데 이 모서리가 지금 연결해 줘야 되는 모서리거든요. 어디냐면 여기 모서리 세 군데 모이는 곳 있잖아요. 지금 두 개는 붙어 있고, 야랑 야랑은 여기다가 바늘을 집어넣고, 오늘 실시간은 진짜 별거 없어서 안 하려고 하다가 이게 자꾸 물어보시니까 제가 그냥 한 번에 대답해 드리려고 그냥 영상 킨 거고, 아시는 분들은 안 보셔도 됩니다. 내일이나 모레 끝 만들 거예요, 언니들. 끝만 만들면 완성이잖아요. 정리하는 거 보여드리고. 자, 여기 이렇게 해서 두 개 하고, 이제 마지막 여기 마지막 이 부분이랑 연결시키고, 그러면은 여기 제일 처음에 시작 부분에 와서 저는 그냥 여기서 빼뜨기 해서 이렇게 마무리 해버릴게요. 돗바늘 하고 하면 귀찮아서 여기 이렇게 마무리하고, 여기서 뭐 돗바늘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마무리는 이제 각자 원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. 뭐 정해진 거 없어요. 뭐 정석이다 이런 거 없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맨 마지막 모서리였어요, 언니들. 여기 마지막 모서리. 그러니까 가방에서 보시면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부분까지 이제 해서 완성을 했어요.
보시면 천천히 보시면 이제 언니들 아실 거예요. 1번에서 16번까지는 그냥 원통형으로 쭉 같이 붙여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17번에서 20번까지는 이렇게 위쪽이랑 붙여주고 옆면이랑 해서 붙여주고, 21번부터가 이제 문제잖아요. 옆면 붙여주고 위쪽 붙여주고, 이면은 그냥 그 고리 부분 만들어 주시고 밑에 붙일 때 20번이랑 붙어야 돼요. 그리고 22번도 옆면 붙이고 위쪽도 붙여 주셔야 되고, 이면은 그냥 고리 만들어 주시면 되고, 아랫부분 할 때 19번의 아랫부분이랑 붙여 주시는 거예요. 23번도 마찬가지고, 이제 24번 할 때 제가 이제 지금 오늘 한 게 24번이었거든요. 24번, 4번은 옆면, 윗면, 옆에 이면은 17번의 옆면이랑 붙여 주셔야 되고요. 아래 두 면은 17번의 아래 면이랑 붙여주시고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마무리예요. 마무리고 이제 가방 이렇게 완성했고요. 여기 이제 위쪽에서 끈 다는 부분은 제가 내일이나 모레 다시 방송 켜서 보여드릴게요. 옆에 여기 단도 마무리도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언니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오늘은 짧게 끝낼게요. 감사합니다.